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불피가 드디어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자세한 리뷰를 해볼 테고, 오늘 볼 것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용용 열매입니다. 기존에 약 이천육백 로벅스에서 오천 로벅스까지 물가 상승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용용 열매를 쓰시고 계셨던 분들은 코인을 하나 받았을 텐데 그 코인을 사용하면은 랜덤 열매로 획득할 수가 있다고 하네요. 용 무제로 구입하신 분들도 똑같이 코인을 받았을 텐데 무제로 구입하신 분들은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전 값을 제외한 나머지 로벅스를 내고 새로운 용을 구입을 할 건지 나머지 선택지를 할 건지 선택을 해야 되는데 뭐 대부분 로벅스로 구입을 하시겠죠. 현재 새롭게 용용 열매를 구해서 나오는 거는 어떻게 되는지 열매로 뽑은 사람이 없어서 확인이 불가능하네요. 혹시라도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무튼 오늘은 용용 스킬에 집중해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떡밥 영상에서 보았듯이 기본 공격부터 추가가 되었었죠. 기본 공격부터 해봅시다. 야, 기본 공격이 이렇게 추가가 되면 완전 개사기가 되는 것 같은데 기본 공격 자체도 원거리로 되어 있네. 첫 번째 스킬? 아, 이거 언제까지 채우는 거야? 아, 쏘는 거는 똑같지만은 게이지를. 그럼 두 번째 스킬? 아, 이렇게 상대를 쭉 데리고 가서 집어 던지는 걸로. 세 번째 스킬? 오, 깜짝 놀래라, 씨. 아, 올라와서 내려치면. 와, 엄마 죽인다요. 이렇게 되어 있고. 네 번째 스킬? 아, 이런 식으로 상대가 있으면은 공격 스킬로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상대가 없을 때는 자, 이런 식으로 휙 날아가면서 이동기로 사용을 할 수가 있다. 아, 이런 식으로 막 날고 있는데, 아, 뭐야, 이런 것도 자세하게 잘 만들었네. 그냥 날 때는 그냥 뭘까, 바람만 휘날리면서 이렇게 날게 되는데, 밑으로 쫙 내려올 때는 이펙트가 쫙 이렇게 뭐야, 대기권 태우는 것처럼 뭐 그렇게 되어 있네. 일 차 각성부터 해봅시다. 용용 각성이 일 차, 이 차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각성하는 게 게이지로 확인할 수 있는데 상대를 공격할 때 게이지가 채워지게 되죠. 여기서 주황색 게이지가 채워지면은 일 차 각성을 할 수가 있고, 빨간색, 즉 max까지 게이지를 채우게 되면은 이 차 각성까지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일 차 게이지 같은 경우에는 그저 캐릭터 몸이 커지고 소리가 불 소리가 아닌 좀 약간 뭐까 디지털 같은 소리. 잠시만, 어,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부처 변신! 아, 그래도 부처한테는 못 갚치네. 첫 번째 스킬? 이 아니라 뭐, 아, 일단 보자.
아, 일단 브레스 공격하는 건 똑같은데 데어블레드 기본 공격입니다. 아, 기본 공격도 이펙트 똑같이 되어 있는데, 야, 이거 솔직히 너무, 야, 개사기다. 야, 이거 피가 이렇게 나는 게 말이 되냐 이거? 어, 두 번째 스킬? 잠깐만, 근데 너 대시 해볼래요? 아, 밑에 이게 불 이게 남는 것도, 아, 요번에 불피가 진짜 작정하고 만든 게, 잡고 씹어 던지는 거, 아, 이렇게 터지는 이펙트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고, 세 번째? 아, 세 번째도 처음에는 그냥 불만 나오던 게 이제는 전기까지 같이 나오는 걸로 되어 있고, 그 다음 스킬? 아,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동기로 사용하고 내려올 때 지구 대기권 태우듯이 이렇게 내려오고. 자, 그럼 이 차로 넘어가 봅시다. Let's go. 와, 야, 생긴 거랑 벌써 이거 딱 나오는 게 어둠의 블랙홀 같이 거기서 용이 쫙 내려오는 걸로 되어 있고, 움직임 자체가 우리 떡밥에서 보았듯이 약간 지렁이 게임처럼 움직이고, 이게 움직임이 굉장히 부드러워진 게 이전 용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막대기가 움직였다면은 여기는 이게 마디 하나하나를 만들어서 마디 하나하나가 다 따로 움직이게끔 그렇게 되어 있고, 용에서 무장색 한번 써볼래요? 야, 왕관을 쓰는 게 어떤 건지 싶었는데 무장색을 키면은 이제 용 왕관을 쓰게 되는, 그리고 보면은 목에 이제 탈 수 있는 게 있죠. 요 타는 거는 마스가 오백 이상이 되고 fragment로 구입을 할 수가 있는데 엘리 상태여야지 탈 수가 있고, 하나, 둘, 셋, 넷, 오, 네 명까지 탈 수 있다. 여기 딱 타면은, 오! 야, 앉는 거 아니었다.
네, 매달리는 거예요.
이거, 어, 요, 이거, 요 지느러미를 해야 되나? 요 비늘, 비늘에 되나? 뭐야, 목 이쪽에 잡고, 야, 뭐야, 임마들 이거 잘 만들었는데, 이거? 소리도 틀려, 소리도 바람 소리 이렇게 난다. 그리고 용이 동양용과 서양용이 나누어져 있죠. 무제로 샀을 경우에는 그냥 폼을 동양용, 서양용 골라서 아무거나 사용을 할 수가 있지만은 그냥 열매로 구했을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지도 확인을 해야 되는데, 아, 열매로 못 구해서 그게 좀 아쉽긴 하다. 그리고 두 개 마스는 이제 같이 공유하기 때문에 Let's go! 야, 서양용 같은 경우에는 약간 진짜 보스 같은 그런 개념이 되어 있고, 진짜 이거는 취향 차이일 수도 있겠다. 서양용 이런 거를 멋있어 하는 사람이 있고, 동양용처럼 저렇게 저런 걸 멋있어. 어, 요거 무작히면 요것도 왕관인가? 어? 아, 이거는 왕관이 아니라 갑옷이네 거의. 아, 아, 뭐야. 아, 서양용은 여기서 하나, 둘, 셋, 아, 셋, 네, 네 자리 앉는 거는 똑같이 되어 있고, 아, 여기는 똑바로 이렇게 의자에 앉아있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구나. 붙어서 할 수 있고, 쫙 날면은, 아, 그대로 나는 거는 이런 식으로 똑같이 잘 되어 있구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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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그 상태에서 선생님들 기본 공격이 혹시 있나요, 변해서? 야? 뭐야, 기본 공격이 브레스야? 아, 그저 기본 공격 용 브레스로 이렇게 돼. 아, 서양용은요? 아, 물 이펙트는 똑같이 되어 있고 공격하는 것도 똑같이 되어 있네. 동양용 첫 번째 스킬? 오! 야, 상형 오는 거 멋있다, 이. 선생님, 바로 막 첫 번째 스킬 써보시오. 아, 스킬 이펙트는 똑같이 만들어놨네. 두 번째 스킬? 야, 씨, 뭐야, 이거? 아, 빙글빙글 돌고 내려 찍는 그런 스킬로 되어 있고. 선생님, 그래서 두 번째 스킬 써봐요. 어, 뭐야? 어, 서양용 틀리네? 아, 이거는 회오리 바람과 함께 자신의 손을 갈기로 이렇게 날리는 스킬로 되어 있구나. 자, 세 번째 스킬? 이런 미친 녀석 가까이에서는 이제 볼 수가 없네. 아, 이제 미친 광역 공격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구나. 세 번째 스킬?
딱 맞네.
야, 씨. 야, 서양용이 스킬은 <laughs> 요렇게 보면 더 멋있긴 한데. 어여여여여여. 아, 이번에는 그 상대를 맞췄을 그런 경우가 아니라 이제 쫙 꽉 찍는 이제 그런 느낌으로 해서 이제 공격하는 스킬로 되어 있구나. 아, 타고, 타고 쓰면은 그냥, <laughs> 그냥 막 이렇게 하는구나. 아, 터질 때도 마찬가지로 그냥, 아, 똑같이 이렇게 타고 있구나. 네 번째 스킬?
서양 네 번째 스킬.
아, 네 번째 스킬 그냥, 그, 그냥 이렇게, 어, 뭐야. 아, 이거는, 어, 뭐, 아, 아, 그저 그렇다고 얘기를 하려 했는데 내려 찍는 스킬까지. 야, 야, 진짜 움직임이 부-, 부드럽다는 게, 야, 이렇게 팔자로 움직이는 거지. 야, 야, 운전 왜 이렇게 잘하노? 자, 그러면 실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고! 바로, 아, 서양은 아래에서, 동양은 위에서 이런 식으로 나오고. 야, 그냥, 야, 서로 스킬. <laughs> 야, 이거는 그냥 대멸망인데요. 세계 멸망 삼 차 대전 수준이 아니라 그냥 용 두 마리가 아예 끝나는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긴 한데, 이거. 아, 이거 엄청, 아, 엄청 크게 보이는 건 이런 식으로 해서 싸우는
이건 솔직히 게이지 먼저 나는 사람이 지는 게임이야 이건 진짜.
아니, 데미지가 그래도 좋은, 좋은, 아, 데미지 측정은 다음 시간에 또 해보도록 하고, 이게, 야, 좋다, 좋다.
데미지로 나 좋은 거예요 이게.
일단 오늘 여기까지 보고 다음 시간에 데미지까지 측정을 하면서 한번 마무리를 지어봅시다. 오케이.
어,
I don't understand why you're.